탑이지. 선생님이 워낙 평판이 좋으시고 이 후, 그 후배들한테 존경받으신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이 약간 가요계 가장 큰 어른 같은 느낌.
시민회관으로 가면 되지 이제.
부천 시민회관 대공연장.
오케이.
선생님 왜 다리 다치신 거 알지?
음.
예전에 일이 일이 있었잖아. 다리 찔리, 찔리셨잖아.
음.
근데 그 사람을이랑 밥도 식사도 하셨대 얼마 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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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아, 최근에?
뭐 건달인가요 원래 그러면?
아, 그럼 오리지널이지. <laughs> 무서운 건달이지. 그게 이 밀리미터 사이요. 대동맥이라는 게 있어. 그게 닳으면 삼 분이면 죽어.
그건 출혈이 너무 심하니까.
왜냐하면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사이로 지났으면 그 아마 오늘 이렇게 이, 이 프로를 못하지 우리가. 다행이야. 병신되지 않아서. 다행히 살았으니까 서로가 다행이지.
그 찌른 사람을 사실 만나서 식사하시면은 그거는 보통이 아니죠, 그건 선생님.
그래도 이제 아유 그럼 쉬운 게 아니지.
사람을
근데 이유가 있지 다.
어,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서 놀랄 정도로 큰 믿음의 신앙인이 됐더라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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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교인이 돼요. 예.
와, 신기하다.
어, 다 운명이라는 게 그지.
예.
지금은 며칠 전에 같이 밥 먹었다니까. <laughs> 누가 들으면 웃을 거야.
선생님 이번 투어는 몇, 몇 번째 공연이세요?
음, 한 이십 몇 번 정도 될 거.
어, 그럼 올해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예.
금년 말까지.
선생님 조심, 조심하세요. 계단, 계단.
음.
예, 계단, 계단, 계단.
예, 예, 계단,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디 캄캄하냐, 이렇게?
무대를 좀 올라와가지고.
아니, 진짜 그런데 또 우리 저, 이비서는 실물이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우리 얘기하자면 훨씬 낫네, 느낌이.
네.
내 개인적인 느낌을 얘기하는 거야. 어.
아,
화면보다는 실물 훨씬 나. 그리고 저, 우리 저, 김비서는, 아, 역시 개성, 개성이 있어.
김비서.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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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매, 매력이 있다고.
아, 뭐 화면보다 낫거나, 나 화면보다 잘생겼거나는 아니고 매력이 감사합니다.
되게 화면에서 볼 때는 이걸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느껴보셨겠네.
아,
평소에 뭐 비서 역할 해볼 일이 없잖아.
아, 들어, 들어오시면 돼요. 예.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아, 예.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셨어요.
예, 저희가 알고 있어야 될 사항이 있나요?
예.
그 멘트 하시고 그 섭외 좀 해주시고 하시면은 그때 샤막이 요번엔 샤막이 있어가지고요.
어, 두 분이 나가서 사회를 보는 거예요, 먼저?
저희가요?
우리가요?
사회를?
예, 아니 여기 오프닝 가, 게스트가 계신데?
진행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아, 네.
스페셜 프로인데, 내 우리 이 비서, 김 비서가 나와서 딱 하면은 모양이 나지.
네. 아, 김, 아, 처음에 오프닝 때 선생님 소개를 저희가 한다고요?
네네네네네. 네네.
음.
아, 그건 뭐.
뭐 그냥
똑같은 거야? 아니, 아니. 뭐야, 여기 지금 뭐 많네, 여기 뭐가.
근데 이 형이랑 저는 진짜 엠씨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아, 존재만으로도 이제 관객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예, 아니, <laughs> 아니 그래서 뭐 선생님 소개하고 이런 건 전, 저도 너무 좋은데 이런 거 형 할 수 있어?
아, 그럼.
이런 건 형이에요, 그럼. 예.
아, 그리고 또 오늘이 내가 뭔 공연인 줄 알지?
육십 주년.
육십 주년이니까 뜻깊은 것이니까 하여튼 잘 해줘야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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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신경 써갖고.
네, 네. 네.
오케이.
아, 이거 목, 이거 목소리만. 아. 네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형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알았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남진 선생님의 어, 비서를 맡게 된 이서진.
네, 비서를 맡게 된 김비서 김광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남진 선생님 육십 주년 데뷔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그다음 여기서 바로 이거.
공연 주, 준비 다 되셨나요? 이런 건 해야지.
자, 공연 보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음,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연 준비는 다 하고 오신 거죠? 음. 좀 해, 형은.
네. 뭐, 난 뭐 해?
해, 계속 해. 뭘 좀, 아, 받아서 해.
이, 이걸 해?
그냥 대사만 보지 말고.
아니, 뭘. 아니, 여기, 아, 여기서 제일 혹시,
이제 형이 그러면 확인, 확인 좀 해보게요. 뭐 이런 걸 좀 하면 되잖아.
야, 중복되잖아.
아니지. 다, 그럼 형이, 아, 그럼 확인 한번 해볼까요? 뭐 이런 게 좀 호응을 좀 하라고.
아, 그럼 <laughs> 확인 좀 해볼까요?
여러분, 오늘 누구 보러 오셨어요? 누굴 제일 사랑합니까? 크게 불러주세요. 자, 이런 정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씨.
의외로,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그래도 지금 녹화 우리가 한 열다섯 번째 하고 있으면 좀 뭐 손발이 좀 맞아야 되는 거 아니니? 그렇게 나 혼자 떠드는데 혼자 대본 보고 타이밍 못 맞추고 못 들어오고 이러니까 내가 짜증이 안 나냐? 뭐 이렇게 한마디 해주고 한마디 받고 이런 게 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음, 음 하고 이게 안 들어오니까 뭐 긴장을 <laughs> 이렇게 했어.
야!
아, 나 진짜.
선생님 육십, 육십 주년 공연인데 긴장되지, 그럼.
형이 그럼 걸어 들어갈 때 반짝반짝 하면서 들어가, 걸어서.
아, 그럼 내 맘대로 할게.
어? 해, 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어.
일.
어차피 내가 보기에는 이런 정식 멘트는 형이 안 돼.
이 자식 정확하게 알고 있네.
<laughs>
오늘 마지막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만한 공연이 될 것입니다.
응, 먼저 나가. 나는 화장실 좀 갔다 갈게. 먼저 소개, 나가 소개하잖아.
아니요, 선- 저희가 소개하자마자 선생님이 입장하시는 거라
저희는 한, 한 일, 이 분.
소개하는데 몇 분 안 걸리겠네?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사실.
화장실 어디야?
화장실 여기 밑에 가시는 게.
어, 화장실, 어, 다녀오십시오. 그럼 가까운데, 가까운데.
어디, 어디야?
그럼 우리가 소개하고 일단 연주를 시작할 거죠.
보여드릴 거예요. 딱 하시면 하시면 돼요. 저 앞에 보여요. 진짜로.
예.
입장하십니다.
반짝반짝 눈빛이 좋아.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당신의 마음 활짝 열려라.
계속해, 계속해. 어, 계속해, 계속해. 어, 끝까지 해, 형. 끝까지 해.
사랑합니다. 알아주세요. 착한 남자의 사랑을. 안녕하세요. 이집 가수 김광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남진 선생님의 비서를 맡게 된 제일 비서 이서진입니다.
김비서 김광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저도 뭐 어릴 때부터 남진 선생님의 팬이고 이런 공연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기회가 돼서 공연을 오게 됐습니다.
예, 저 또한 머리 털나고 처음 부른 노래가 아, 님과 함께입니다. 아, 저 푸른 초원 위에 뭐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서진 씨가 또 생각보다 음악을 좋아하고.
네, 여러분 이제 공연 보실 준비 되셨나요?
자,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누구 보러 오셨습니까? 여러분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 누굽니까? 다시 한번 크게 불러주세요.
남진 오빠! <laughs> 야, 대기실에 있을 때랑 완전 달라. 어? 대기실에 앉아 계실 때랑 완전 달라. 몸이 엄청 가벼우신데 아직도? 어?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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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만, 아, 그렇지, 팔십. 우리나라
사십오 년생.
아, 몸이 굉장히 무거우셨는데 노래 부르실 때는 또 뭐, 뭐, 뭐 진짜 호랑나비 같이 정말 사뿐사뿐 스텝을 밟는데 와, 아직도 정말 건강하시구나.
Well, just like class. Well, just like. 오랜 세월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나에겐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 뭐, 뭐 알랑가 모르겠네. 우리 동생들이 오빠 마마 할까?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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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목걸이가 무너져요?
선생님 어디로 주세요?
아야야야.
단추가
거꾸로 되겠다 단추가.
섬세.
남자 단추 그리고 턱시도도 많이 입어보셔가지고.
이건 원래 밑에 채우는 건데 이건 안 채워도 될 것 같아.
여기 아래 채우는 거를.
아, 스탠바이.
넥타이 먼저 하셔야 돼. 아니야.
여러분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 있었어요. 님과 함께 같이 불러볼까요? 오케이. 노래 헌지가 육십 년 됐으니 너무 빨리죠. 세월처럼 허무하고 아쉬운 게 어디 있어요. 맨날 젊음이 영원할 줄 알았죠. 전부 아쉬워. 노래도 인생도 모든 게 다 아쉬워. 어, 전부 다 아쉬워.
사랑하는 우리니까 한 백 년 살고 싶어. 한 백 년 살고 싶어.
한 백 년 오늘 이곳인 여러분과 다 같이 살고 싶어. 어, 여러분 사랑해요. 친구. 어, 빨리.
전국 투어 다니시면 맛집, 전국 맛집은
내 고향이 어디야 내가.
<laughs> 웬만해서 따라, 따라가기 쉽지 않아. 목포 따라가기는.
그 아버지가 식도락이라 상다리가 어릴 때였으면 여기서 저까지 가서 그 요리사가 집에 있었어.
아.
아.
국민학교 때, 애기 때.
와. 아, 일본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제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그때 우리 아버지 한참 나이 때는 그 나이 때잖아. 지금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백삼십 살이야.
음. 와.
백삼십. 아버지가 쉰 살에 나를 낳았으니까.
늦둥이신 거네요.
그러면 지금 딸, 딸 여섯 낳고 낳았으니까.
진짜 귀한 아들이시네요, 선생님. 와.
그러니까 귀한 아들을 월남전에 보내셨어.
아버지 돌아가신 후야.
음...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내가 아버님, 아버님 살아계셨으면 절대 안 보내셨을 것 같아.
그렇지.
어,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나라에서 보내는 게 어쩔 수 없지 뭐. 똥곤역 찢어지게 맞아본 적 있어?
아, 똥구멍 제가 찢었어요.
아, 이게 치질, 치질로.
찢었어?
치질로.
아, 치, 치질? 내가 월남 막 들어가니까 편하게 있다 왔다고 더 때리더라고, 나를. 그래서 진짜 도착한 날부터 빠따를 맞기 시작했어. 잠을 못 자. 잘라고 나면 또 때리면 또 터져버리고. 그때는. 이 엉덩이를 못 대니까 내가 전쟁터는 돈 있고 배우고 학력 있고 유명하고 아무 관계없어.
맞아요. 아.
오히려 그게 큰 지장이 와, 자기한테.
예, 예.
오히려 해꾸지가 온다고, 그게. 음. 더구나 어릴 때 부모 잘 만나서 철없고 겁없이 살다가 또 유명해져서 겁없이 까불고 한참 인기 있고 한참 활동할 때 내가 갔잖아. 그럼 어떻겠어 한번 생각해봐. 이게 진짜 야, 촬영을 왔나? 이게 진짜 군대를 왔나? 실감이 안 났었다고. 밤 되면 총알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뼈 아침에 잘못 밤에 매복 나가면 잘못하면 죽고 아침 들어오면 없잖아, 사람이.
예. 아. 예.
그게 가장 나한테 지금도 가장 값져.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생각하면 음. 오케이 바리 오케이 한번 해봐. 딱 이게 딱 들어가.
무서울 게 없는.
응, 응, 그렇지.